주여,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 아버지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은 일주일 동안을 그 불빛 같은 눈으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지켜줘서 오늘도 거룩한 안식일 아버지 정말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발걸이를 불러주시고 아버지가 정말로 발걸이를 옮겨주고 아버지 제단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성도들이 작으니 하나님 아버지가 성도들을 많이 안 믿는 성도들을 아버지가 이끌어서 이 제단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차고도 넘치게 하나님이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뜻으로는 안 돼, 우리 하나님 사람 마음 뜻으로는 안 되고 하나님 뜻으로 이 제단을 아버지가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요, 당신의 백성이 아버지 괴롭고 몸이 안 좋아서 안 나온 백성도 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요, 하루속히 나서서 아버지 제단에 크게 올 수 있게 허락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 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일주일 동안 살아난 것이 아버지 앞에 알고도 죄를 짓고 모르고도 죄를 짓고 입으로 죄를 짓고 눈으로 보고 죄를 지어도 우리 하나님은 그 죄를 다 용서하고 우리를 다 예쁘라 하고 아버지는 이끌어줘도 우리는 아버지 공을 못하고 한평생 살아도 아버지는 정말로 즐겁고 반갑고 당신의 백성을 사랑해 주신 우리 예수님 아버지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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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요, 정말로 이 갈기 땅에 와서 아버지 정말로 살 때는 하나님이 갈기 땅에 무엇이 보잘것 있습니까?
주여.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백성을 보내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제단을 차고도 넘치게 기쁘게 해주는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백성 그 사부에 하나님 아버지가 번성의 역사를 새기고 번성의 감사가 끊이지 않게 하나님 아버지가 그 가정을 축복해서 아버지 앞에 정말로 살아날 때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멘.
아버지여, 우리들은 아무것도 해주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하도 못해도 우리 하나님 기적으로 능력으로 아버지 뜻으로 정말로 아버지가 사랑해 주셔서 우리 하나님 갈기제단을 정말로 날마장 날마장 기뻐 받아주는 제단으로 아버지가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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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하나님 할렐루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목사님 아버지와 반상에 섰습니다.
주여.
아버지요, 정말로 우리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정말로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목사님이 정말로 사랑의 목사님으로 우리 재단을 한평생 새겨나가는데 부족함이 없이 아버지 오늘도 한 시간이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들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들의 그 먹이를 먹을 때 아버지가 정말로 양떼처럼 건강을 허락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건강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여. 아멘. 주여. 주여. 아멘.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불쌍하게 해주셔서 우리들은 할 수도 없고 우리들은 우리 목사님을 해줄 수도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목사님 정말로 이 갈기재단을 한평생 세계 나갈 때 부족함이 없이 어떤 곳으로 댕기도 기쁨으로 사랑으로 은혜로 축복해서 아버지가 건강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 불쌍하게 해주셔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로 살아날 때 아버지 앞에 해본 것이 없어서 너무나도 아버지 정말로 미안하고 감사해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구하고 얻어야지 어쩌겠습니까?
주여.
하나님 축복해 주시오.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정의 아버지 정말로 축복해 주시고 객계에서 살고 있는 아버지 그 자녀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허부자한 일을 저그 마음대로는 아버지 안 됩니다.
주여. 아멘. 주여.
하나님 뜻으로 모든 것을 일해서 그 자녀들이 잘 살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 이 딸이 부족한 딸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용서를 빌면서 우리 주여 사랑하고 예수님 아버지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